자, 일 번 페이지 업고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초기화 갑니다. 깃털이 제작이 또 있나 볼게요. 음, 이것도 같이 제작하겠습니다. 야, 해골바가지 씨, 나오질 않네. 예, 말 타고 뺑뺑이 하면서 체력 채우고, 그러고 나서 체력 채우면 나이스. 오케이, 좀 빨리 떴다. 가자, 가자. 자, 횟수 많구요. 제발. 가보자. 아니야, 아니야, 들어가. 제발. 제발. 아니야, 눈치 챙기라니까. 제발. 아니라니까. 제발. 그렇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여기서 하나만 나와도 일단 명중 사 이상이어서 본주님이 원하는 거는 일단 나오거든요. 제발. 하나만 나와라, 하나만. 제발. 아이고. 나이스! 본주님 졸업! 일단 원하시는 거 졸업. 나이스! 축하드립니다. 일단 원하시는 거 명중 사 이상 뛰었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아, 가보자. 제발, 제발, 가보자. 일단 본주님이 명중 사 이상만 나와도 너무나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일단 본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일단은 되긴 했거든요. 음, 치확은 팔 퍼센트 이상, 공격은 사 이상. 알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했고요. 아, 여기서 치확 팔 퍼센트, 치확 바로 나왔으면 바로 졸업인데. 아, 까비. 자, 초기화 하고요. 이게 맞죠? 초기화. 제발. 아니라니까. 네가 나오면 안 된다니까. 아니라니까. 눈치 챙기라니까. 최상급으로 화이팅! 오민규님 반갑습니다.
어, 또 일반 파티 또 난리 났네. 어요? 어? 한 번만 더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저녁에 커피를 먹었더니 다시 똘망똘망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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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좋아, 좋아, 좋아. 공사였죠, 아까? 좋아, 좋아. 공, 오! 본주님, 원하시는 거 일단 졸업. 축하드립니다, 본주님. 일단 본주님은 원하시는 거 졸업을 했고요. 축하드립니다. 어, 나이스, 나이스. 축하, 축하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. 음, 기회는 아직 많아요. 하, 잠깐만요. 숨 한번 돌리고. 아니야, 아니야. 아홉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, 색깔. 아, 아, 또 장난질 시작했네. 제발. 아이고, 이놈아. 가자. 가자! 아이고, 이놈아. 아니라니까. 네가 나오면 안 된다니까. 두 번 남았어요. 두 번. 두 번 남았어. 제발! 아. 자, 마지막. 마지막! 아, 안 돼. 이씨. 아, 마지막 한번 해보자. 아, 진짜 안 돼. 이, 아, 아우! 씨. 이거, 아, 이거, 아, 이거 이렇게 안 되나, 이거? 어? 이거 이렇게 안 돼? 또 장난질을 또 시작했네, 이거. 자, 마지막, 마지막 버저비터, 제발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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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마지막. 본주님의 염원을 담아서. <laughs> 제발. 공격력으로. 가자! 안 돼. 아, 까비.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가 됐네요, 본주님. 그래도 만 이천 다이아 정도 쓰고 일단 명중사에다가 공사 챙겼습니다. 뭐 깃털도 쓰긴 했고요. 백 개, 백이십 개 정도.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는 일단은 제가 다 띄워드리긴 했는데, 아, 좀만, 아, 진짜 너무 아깝다. 요거도 기회가 많았고 이것도 기회가 많았는데 하나만 더 나왔으면 진짜 대박이거든요. 그게 너무 아깝다, 진짜. 너무 아쉽네요. 일단은 요렇게 본주님이 원하시는 거 각인 띄워드렸고요. 다이아 나중에 다시 또 모으셔가지고, 지금도 뭐 많긴 한데 나중에 삼 페이지 다, 다음에 다시 한번 또 해보죠. 자, 그럼 본주님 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. 그래도 원하시는 거 뜨셨으니까 축하드립니다.